네.
커투어와 케인 벨라스케즈 선수들이 많이 쓰는 이 underhook 파서
어떻게 보면 그레코 클린치네요.
클린치죠.
네. 뭐 주짓수, 격투기, 레슬링 하시는 분들이 다 이 기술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
구독 팔로우.
자, 안녕하십니까. 얼굴처럼 깨끗한 방송하고 있는 털형 김형수입니다. 자, 오늘 제 선배님 빠떼루형님 모셔왔습니다. 자, 인사 한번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깨끗하진 않지만 열심히 하는 <laughs> 빠떼루형입니다.
<laughs> 저번에 이 스파이더 그 팀과의 도장 깨기에서 또 한번 인사를 했었는데, 네, 오늘은 뭐 레슬링 기술을 이제 빠떼루 형님과 같이 한번 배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네. 네.
오늘 어떤 기술 배우죠?
오늘은 격투기에서 특히 UFC 선수들이, 예, 대표적인 선수 랜디 커투어.
오, 그레코로만형의 그 강함을 보여준 선수.
예. 예, 그렇죠.
네, 그쵸, 그쵸.
약간 전설과 같은 선수죠.
네, 네.
랜디 커투어와 케인 벨라스케즈 선수들이 많이 쓰는 이 underhook 파서
아, 어떻게 보면 그레코 클린치네요.
클린치죠.
네, 클린치.
근데 underhook을 좀 더 어떻게 디테일하게 파서 그거를 좀 약간 그라운드로 또 끌고 내려올 수 있는지 벽에서 그런 기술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일단 underhook을 파면은 무조건 이거는 지키셔야 할 약속이 있습니다.
응.
제 왼다리가 상대의 엉덩이 쪽으로 가셔야 돼요. 좀 약간 부비부비 한다는 느낌으로.
오, 오,
구독 팔로우.
최대한 아랫배가 붙어야 돼, 상대한테. 그러면 대부분 선수들이 끼거든요.
저 overhook을 끼죠, overhook.
예, overhook을 끼잖아요. 껴놓고 또 중요한 거, 머리를 또 상대 여기 박아줍니다. 좀 사랑하는 사람의 냄새를 맡는 <laughs> 네, 또 이렇게 박아주십니다.
야한데요? <laughs> 야해요.
그리고 제 아랫배를 붙이고, 네, 이렇게만 돼도 굉장히 불편해, 상대가. 네, 이 상태에서 붙어주시는 거죠.
네.
네, 그리고 뭐 펀치를 치셔도 되고 가슴을 이렇게.
이거 야한데요, 형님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기술입니다. 이상한 게 아니에요.
오케이, 오케이.
순수합니다.
오케이.
네, 이렇게 딱 잡아주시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잡아주는 이유는 상대방이 제 팔꿈치를 잡으면은 또 이렇게 대치기 당할 수 있거든요.
그쵸. 네.
그렇죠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손 그냥 이렇게 두면은 또 손목 잡고 상대 또 칠 수가 있어요, 이렇게.
그렇죠. 네.
그래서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가슴만 이렇게 만져줍니다.
어허.
네. 네, <laughs> 이런 상태로.
요런 느낌.
그리고 계속 왼쪽, 엉덩이 왼쪽으로 돌아주셔야 돼요. 엉덩이 쪽으로. 네. 제가 빠질 거예요. 순간적으로 빠지면서 머리 뒤통수를 이렇게 잡을 겁니다. 잡아서 제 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예요. 네. 이렇게 오면은 저는 여태까지 저한테 이렇게 안 끌려온 사람이 없었습니다.
빠떼루 형의 주특기였죠. 이걸로 아시안게임 은메달까지.
네, 이걸로 다 해먹었습니다.
네, 그러니까요. 네.
자, underhook을 하고 아랫배 붙이고, 자, 머리 이마 박아주고, 네, 네, 네.
아랫배 붙이고. 가슴은 지금 안 보이죠, 여러분들? 네, 볼 필요 없어요. 네.
그리고 under overhook 해주세요. 네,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 하면 뒤로 빠지면서 뒤통수 잡으세요. 그리고 뒤통수를 당기는 게 아니고 얘 overhook 낀 거를 이렇게 당겨주셔야 돼요. 내 쪽으로. 이런 느낌으로.
카메라 안 보여, 안 보여.
화면 안 보이지?
<laughs> 제가 또 MMA를 해보니까 이 underhook 판 상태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뭐 상대방이 빼기도 하고 뭐 overhook을 끼기도 하는데, 오늘 이제 빠떼루 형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이렇게 뒤통수 잡고 이렇게 밑으로 끌어주는 거.
그렇죠.
밑으로 끌어줄 때 여기 underhook 팠을 때 이 어깨 잡는 게 포인트.
여기 포인트는 여긴 거죠.
그 다음에 뒤통수도 같이 끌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그죠?
여기는 약간 자동차 엔진을 여기가 엔진이라 생각하시고요. 여기는 핸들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어휴, 맞아요.
오, 대박. 역시 빠떼루형.
아유. 아,
격투기 하시는 분들은 뭐 turtle 포지션으로 가서 뭐 괴롭힐 수 있는 거고, 뭐 레슬링 하시는 분들은 안목 잡은 상태에서 백 돌아갈 수 있는 거고요.
네. 네, 네. 저는 격투기를 안 해봤는데 이렇게 앞목 잡고 turtle 포지션을 하면은 유리한 거죠.
아유, 그럼요.
네.
뭐 주짓수, 격투기, 레슬링 하시는 분들이 다 이 기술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네. 네.
다음에도 또 팀 스파이더에 와서 우리 빠떼루 형님과 같이 레슬링 기술 혹은 뭐 이런 것들 배워볼 테니까요.
네. 네.
좋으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빠떼루 형님 채널 가시면 그 레슬링 기술이랑 정보 이런 거 많이 있으니까요. 가셔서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아, 고생했습니다.
네, 네.